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왔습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나주시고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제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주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8편 40절부터 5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쇠파리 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아멘. 중동의 그 이슬람 국가에서 처음으로 열린 월드컵이 지금도 카타르에서 진행 중이죠. 그런데 이번 월드컵 개막식 공연에서 월드스타인 이 BTS의 한 멤버가 이 카타르 월드컵 주제곡인 드리머스를 불렀습니다. 월드컵에서 세계적인 이 공연, 그런 어떤 축제에서 우리나라의 한국의 가수가 축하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자랑스럽고 또 우리나라의 위상이 정말 대단히 세계 속에 높아졌다라는 생각 때문에 참 뿌듯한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런 축하 공연은 이 대표성을 갖고 있죠. BTS는 이 아메리카나 유럽 서구권에서 이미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고요. 동남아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 굉장히 보수적인 그 이슬람 국가에서조차 우리나라의 이 BTS라는 아이돌이 지금 큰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봐도 얼굴이 잘생겼더라고요. 그 가수가 얼굴이 잘생겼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정말 멋있게 보였습니다. 전 세계인들로부터 사랑받을 만한 그런 월드스타가 아니었나, 그런 스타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려고 하는데 노력은 해요. 근데 잘 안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람들은 다 그러잖아요. 사랑할 만한 사람들을 보통 다 사랑합니다. 그게 본능이죠. 그리고 우리처럼 이렇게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사랑받을 만하지 않은 사람들까지도 사랑하려고 애를 써요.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게 현실 속에서는 제대로 잘 되지 않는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보면 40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해서 이 광야 생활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슬프시게 한 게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역 번역에서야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라고 되어 있지만 쉬운 성경 번역을 보면 그곳에서 그들은 얼마나 많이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였던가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자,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였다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미천한 개도요, 밥을 주는 주인의 은혜를 기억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셀 수 없이 잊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43절부터 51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던 그 10가지 재앙을 말하고 있어요. 비재앙, 개구리 재앙, 이재앙, 파리 재앙, 악질 재앙, 독종 재앙, 우박 재앙, 메뚜기 재앙, 흑암 재앙, 장자 진멸 재앙. 이 10가지 재앙이 애굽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게 됩니다. 특별히 마지막 이 장자 진멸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각 가정은요, 적어도 한 명에서 두 명 이상 그 사망하게 되는 끔찍한 재앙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52절을 보시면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라고 하셨습니다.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내려서 애굽의 전국이 완전히 초토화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재앙이 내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장자진멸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예식을 행했잖아요. 이스라엘 각 가정들은요, 전혀 생명에 지장이 없었습니다. 모두 안전히 보호받았습니다. 그리고 54절, 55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고 그 땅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시고 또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인들보다 의로워서도 가나안 백성들보다 정의로워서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은 없었어요. 그들도 똑같은 죄인이었습니다. 광야 생활 속에서 얼마나 많은 죄가 있었는지 이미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명기 7장 8절에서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랑의 눈먼 주님이세요. 하나님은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이들을 사랑하시기로 하셨고 그 사랑 때문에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이를 사랑하는 사람은요, 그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이를 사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희생이 필요해요. 그 사랑의 대가로 어떤 희생을 치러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하시면서 주님께서는 희생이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월절 희생이 암시하고 있는 것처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셨던 겁니다. 사실 우리는 사랑받을 자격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로 하셨고 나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희생시키셨어요. 그리고 나를 위해서 어떤 희생도 감당하시기로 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사랑받을 자격 없어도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 사랑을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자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희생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리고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찬양 한 곡 같이 드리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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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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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정의로워서도 아니고 우리가 의로워서도 아니고 우리가 공로가 많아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신 것은 다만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시기까지 우리를 아끼시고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모습 속에 가장 귀한 것을 희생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오늘 기억하면서 얼마나 큰 사랑을 받은 나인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나인지를 기억하면서 오늘 그 은혜를 마음에 품고 그 사랑을 묵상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과 동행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손을 잡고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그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승리하시고 오늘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뵐게요. 승리하세요. 사실 우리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기로 하셨고 나를 위해서 어떤 희생도 감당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으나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깊이 묵상해 봅시다.